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에 있는 백운산에 왔습니다. 백운산 다들 아시죠? 암릉으로 유명한 산이죠. 여기는 얼음골 사과주산지 표지석이 있죠. 맞은편은 매점이고요. 이쪽에는 가지산 등산 안내도가 있습니다. 여기 지도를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거든요. 담벼락 끝에 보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백운산 일 점 사 킬로미터 바로 바위길이 이어지죠. 주차는 매점 옆이나 바로 앞에 여기, 또 여기 하시면 됩니다. 초반에 경사가 좀 있네요. 바위 위에 통나무를 설치해 뒀죠. 이걸 길잡이 삼아 올라가면 됩니다. 붉은색 화살 표시도 참고하고요. 바로 위에 벌써 하늘이 열립니다. 들머리에서 삼백 미터 슬랩 구간이 나옵니다. 중간에 소나무 한 그루 보기 좋네요. 여기 바위는 조금 특이하네요. 거북이 등짝처럼 생겼습니다. 슬랩 구간 상단부죠. 어, 여기는 비교적 안전하게 올 수 있네요. 밑에는 제가 출발했던 곳이죠. 로프 구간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 바위가 눈에 띕니다. 로프 구간 올라와서 뒤돌아본 모습 좋습니다. 위에는 밀양 얼음골 케이블카죠. 밑에서 올려다 봤던 바위, 백호바위죠. 점점 가까이 보이네요. 어. 다시 짧은 로프 구간. 오를 때는 별 문제 없는데 내려갈 때가 문제죠. 여기 나무는 꽤 큰데요. 많이 큽니다. 가지산에 있는 나무 중에서는 엄청 큰 쪽에 속합니다. 커다란 나무로 올라오면 백운산 일 점 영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직 바위길이 이어지죠. 이중표 바로 위에 이렇게 조망 좋은 바위가 있죠. 좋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길은 이 길입니다. 확실히 바위에서 자라는 나무다 보니까 다 그림입니다. 밀양 백운산의 맛은 이 맛이죠. 바위 따라 오르는 등산로, 그리고 그 옆에 멋진 경치. 와, 뒤에까지 로프 구간이 계속 이어집니다. 좋긴 좋다.
하... 야, 좋다. 이제 백호바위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한쪽에 뾰족하게 튀어나온 바위. 여기 올라가서도 사진 많이 찍던데 저는 아유, 저기는 못 가겠고요. 이쪽이 좀 평평한데 여기까지요. 그리고 뒤에 보면 지금 가지산이 보이죠? 아, 오늘 날씨가 좋아. 조망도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지금 국립등산학교죠. 그렇죠. 앞에 밀양 얼음구 케이블카 상단부 보이죠? 보통 저기 올라서 천왕산이나 재약산 또는 능동산으로 가죠. 아이고. 이쪽으로 오르다 보면 산 중간에 하얀색 건물이 보입니다. 가지산 터널 환풍구입니다. 조금 더 올라오니까 이렇게 시원한 조망을 보여줍니다. 가지산 방향이죠. 계속 바위 따라 로프가 이어집니다. 이쪽 바위 밑에도 사람들이 올라간 모양이네요. 로프 따라 오르다 보면 우측에 이런 바위가 있죠. 그냥 지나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 앞에 조그만 바위가 떨어져 있는데 저게 어떻게 떨어졌나 참 신기하네요. 달랑 하나만 지금 얹혀 있거든요. 그리고 뒤에 거대한 암릉들이 쭉 보입니다. 장관인데요. 오, 올라오니까 딴 세상이 열리는 느낌입니다. 아, 좋다. 여기는 바위를 이렇게 밟고 지나가네요. 백운산 암릉산답게 곳곳이 조망터죠. 답답할 때 한번 오세요. 확 풀립니다. 와우, 어우, 좋은데요. 와, 야, 제가 올라왔던 길이 한눈에 보입니다. 야, 좋다, 좋아.
앞에 있는 바위 더 잘 보이죠? 저쪽으로도 갈 수 있나요? 저쪽은 제가 가보지 못했거든요. 앞으로 제가 가야 할 길입니다. 저쪽으로 이어지죠. 이제 내려가는 철계단이 나오네요. 이제 백운산 정상 영 점 육오 킬로미터입니다. 계속 바위길이 이어집니다. 재미있는 길이 참 많네요. 지루할 틈을 주지 않는 백운산입니다. 여긴 어떻게 올라가냐? 와, 으차차차. 제가 조금 전 내려왔던 철계단이죠. 그 옆으로 제가 올라왔었죠. 여기는 이런 슬랩 구간이 있습니다. 앞에는 고목이 있고요. 이제 암릉 구간이 끝나고 일반적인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길은 완만해졌습니다. 이제 바로 앞이 백운산 정상이죠. 여기서 좌측을 보면 운문산, 억산 이 방향입니다. 바로 밑은 밀양시 산내면이죠. 이 넓은 평야 보기 좋습니다. 백운산 정상입니다. 정상석 뒤쪽이죠. 뒤쪽에서 앞쪽으로 내려갑니다. 팔백팔십오 미터라고 되어 있죠. 어, 이제 한번 둘러볼까요? 아, 앞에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보기 좋았습니다. 백운산 정상에 있는 이정표, 가지산 사 점 오 킬로미터죠. 가지산은 이 철계단을 내려가서 뒤에 보면 저 산 능선으로 길이 이어지죠. 저 능선을 올라서 쭉 타고 가면 어, 중간에 자살바위 보이고요. 쭉 가면 저기가 가지산 정상이죠. 백운산 정상에서 보면 철계단을 내려와서 밑에 보면 가지산 이정표가 있거든요. 저 이정표 따라 가다가 구룡소폭포 젤용장으로 빠지죠. 앞에는 작은 바위가 유달리 눈에 띄네요. 그 뒤에 저기가 운문산이죠. 그 옆으로 가면 억산 방향이죠. 이제 철계단 따라 내려갈 건데 계단 파손 주의라고 되어 있네요. 조심해야겠습니다. 철계단 내려오면 가지산 방향, 앞에도 조그맣게 표말이 있죠. 여기 보면 밑에 제일 농원 주차장 공사 중, 아무튼 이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 철계단 하나가 빠져 있죠. 그리고 여기가 조금 부실하네요. 다시 또 나오는 철계단 앞에 바위에 소나무가 자라고 있죠. 이제 가지산 빠지는 길이죠. 백운산 정상에서 영 점 이 킬로미터 왔네요. 국립등산학교 일 점 육오 킬로미터. 제가 하산할 방향입니다.
철계단을 지나면서 특별한 건 없죠. 백운산에서 영 점 사 킬로미터 내려온 지점 가지산 이정표, 거기서 이백 미터 내려왔죠. 그러면 구룡소 폭포 방향 폐쇄라고 하네요. 이쪽으로 가야지 주목바위를 볼 수 있거든요. 어, 폐쇄라고 하니까 저는 그냥 등산학교 방향 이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대신 제 주먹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하산길 앞에 조리대가 있고요. 조리대 옆길을 따라서 계속 등산로가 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등산로가 없는 것 같은데 보면 있습니다. 길 따라 계속 내려가면 됩니다. 특별한 갈림길도 없고요. 그리고 이 길이 낙엽으로 뒤덮인다면 길 찾기 애매하겠는데요. 애매한 곳이 나오는데요. 밑에 푹푹 빠지고 돌도 있고 엉망입니다. 그래도 지나다닌 흔적이기 때문에 이 길로 내려가는데, 아유, 이왕 표시해둔 거 길도 조금 만들어주지. 아이고, 이쪽 하산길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죠. 그렇다 보니까 햇빛이 덜 들고요. 대신에 바람은 많이 막아줍니다. 다시 조리대 길로 이어지고요. 옆에는 마른 계곡이죠. 이제 구룡소 폭포로 흘러가는 계곡과 만났습니다. 이쪽을 건너가면 되죠. 앞에 길을 따라 계곡을 건너는 중 밑에 리본이 달려있죠. 저쪽에도 길이 있나 봅니다. 여기서 오면 이정표가 나옵니다. 가지산에서 오는 길과 합류합니다. 자세하게 나와 있죠. 구룡소 폭포 영 점 이사 킬로미터네요. 여기도 낙엽 밑에 <laughs> 돌이 많네요. 이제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이 길은 등산학교까지 이어지죠. 여기는 구룡소 폭포 상단 지점이죠. 주목바위로 오면 이쪽 길과 연결되죠. 앞에 국립등산학교 오백 미터입니다. 나중에 등산학교 한번 다녀볼까요? 밑에 구룡소 폭포. 구룡소 폭포는 비가 많이 올 때를 제외하고는 수량이 그리 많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구룡소 폭포는 높이가 꽤 높습니다. 대신에 살짝 완만하게 되어 있죠. 구룡소 폭포 빠지는 길이죠. 아까 봤죠? <laughs> 그냥 가겠습니다. 이제 등산학교까지 이백오십 미터입니다. 다 왔죠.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좌측에는 화장실이 있죠. 저는 이쪽으로 해서 이제 차 있는 대로 가겠습니다. 이제 폐가가 보이죠? 폐가 옆에 등산로 이쪽 길로 갑니다.
앞에 삼양교가 보이고 있죠. 삼양교에서 우측 도로 따라 걸어가야죠. 이제 들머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백운산 가슴이 답답하거나 삶이 힘들 때 한번 오세요. 가슴이 뻥 뚫릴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